자, 드디어 또 신스킨 나오는 날. 요번에 우주 쪽 스킨이 나왔어요. 이제 우주의 땡땡땡 노틸러스 뭐 이런 시리즈가 나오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하죠. 예쁘다, 소리랑. 뭐야 이거 암흑우주 아니야 저거? 암흑의 별? 벨코즈? 아, 벨베스. 예쁜데? 오. 어, 근데 이거 좀 멋있다. 가오리 펀치. 안 보여주네. 어, 근데 벨베스 스킨 진짜 잘 냈다. 예쁘다. 약간 아우솔 느낌도 나는데요? 뭐야 이거? 아, 누누. 오, 어, 뭐야 누누 겁나 멋있어. 어, 잘 만들었다. 사이온. 크, 잘 만들었네. 와, 요번에 우주 이펙트 다 예쁜데? 아, 아, 패시브. 진. 프레스티지야? 그냥 이, 아, 암흑우주 크로마인가 본데? 오, 어, 예쁜데? 크로마? 잘 냈다. 어, 진짜 예쁘다 이거. 색감. 신화 크로마. 정수 마흔다섯 개로 구매할 수 있는. 요번에 프레스티지는 안 나오나 보네요. 오. 아니 근데 진 최근에 신화 크로마가 다리우스 나왔는데 그거 진짜 별로였거든요. 아니 근데 진 요번 거는 색감도 좋다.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근데 그래도 바뀐 느낌이 드는? 깔끔하게. 그리고 개인적으로 벨베스 잘 나온 것 같고 약간 좀 비주류 챔피언들이 많이 나왔네요. 비주류라고 해야 되나? 누누 궁 표현 쩔어. 아무튼 요거는 언제 해봐야 되나? 일단 요렇게 스킨 나왔다는 거. 요거는 이제 요번 그 저번에 나왔던 스킨들이 뭐였더라? 이 주 뒤에 나옵니다. 본섭에는. 본섭은 이 주 뒤 아마 금요일 새벽 다섯 시 요 시기 때 나올 거고. 아, 불멸의 영웅이었지? 일단 요까지 하겠습니다.